원경제티비 대박뉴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원 OES 단 하나의 암호화폐 ONE에 투자하라. 이천이십사년 삼월 이십삼일 원에코시스템 EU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블라디슬라브 벨코브는 블록체인은 기술이 모두를 위해 작동하는 미래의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술 혁명의 직전에 서 있으므로 블록체인이 제공하는 가능성을 포용하고 있습니다. 보다 안전하고 투명한 시스템을 만드는 것부터 혁신과 접근성을 위한 새로운 길을 여는 것까지 블록체인은 기술이 모든 사람을 위해 작동하는 미래의 열쇠를 쥐고 있습니다. 라고 딜쉐이커 글로벌 이사 블라디슬라브 벨코브는 말레이시아 페낭 세티아 스피스 컨벤션 센터에서 열린 세계회의에서 미래는 오늘 시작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일 년 전 베트남에서 우리는 변화를 향한 첫걸음을 내디뎠고 블록체인 배포 과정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저는 이곳 말레이시아에서 우리 생태계를 위한 이 혁신적인 업그레이드를 함께 마무리할 것입니다. 데이터 유출이 흔한 세상에서 블록체인은 전례 없는 수준의 보안을 제공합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투명한 거래 내역을 제공하므로 기업과 고객이 제삼자 검증 없이도 거래를 보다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앙당국이 통제하는 기존 시스템과 달리 블록체인은 분산형 네트워크에서 작동합니다. 이러한 분산화는 데이터를 민주화하여 네트워크의 모든 사람이 데이터에 액세스할 수 있게 하고 단일 장애 지점을 제거합니다. 금융 외에도 블록체인은 투명성과 효율성을 높여 공급망 관리를 포함한 수많은 산업에 혁명을 일으킬 예정입니다. 사기를 방지하고 선거 과정의 무결성을 보장함으로써 투표 시스템까지 포함합니다. 블록체인 기술은 현재 은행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금융 서비스에 대한 접근을 제공함으로써 사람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전 세계적으로 새로운 수준의 금융 포용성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벨코브 씨는 말했습니다. 그는 블록체인의 미래가 단지 유망한 것만은 아니라고 덧붙였습니다. 그것은 변혁적이라고 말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원에 대한 열정적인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